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는 현이입니다.
미니.
이니 입니다.
진이입니다.
과제 대체가 올라온다는 코스모스 알림이 떠.
음.
그럼 이제 그 교수님을 사랑하게 돼.
<laughs> 아, 시험 대신 과제로 대체하면은, 음,
진짜로. 음, 음. 너는 어떤가?
저는 오히려 시험 선택할 것 같아.
왜?
왜냐면은, 어, 뭔가 그 전까지는 좀 대학생활 만끽하면서 놀다가, 그러다가 시험 때 그냥 팍 하는 스타일.
음.
그러니까 뭔가 좀 벼락치기 스타일?
아, 어,
음. 그래서 나는 시험.
나는 과제지옥.
과제지옥? 나도 시험 없고 과제지옥이 더 나은 것 같아.
그치, 그치. 입시 끝나고 대학 왔는데 또 시험 보면 완전 오, 스트레스 너무 심할 것 같아.
음, 그럴 수 있겠다. 나도 약간 시험에 한 방에 하는 것보다는 약간 그냥 틈틈이 과제만 있는? 그게 좀 더 스트레스가 덜할 것 같아서 차라리 과제지옥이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
나는 내가 코뿔소일래. 왜냐면은 그냥 내가 희생할래. 주변 사람들이 코뿔소가 되면은 내가 그냥 혼자 사람이니까 너무 외로울 것 같아.
음,
그리고 내 가족인지 아닌지도 뭔가 구분이 안 될 것 같아.
음,
그래서 차라리 그냥 내가 코뿔소 돼서 뭐 동물원에 가든 뭐 거기 살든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차라리 그냥 내가 희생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음, 나도 동의합니다, 이건.
음.
모든 게 저랑 일치해요, 이건.
아, 역시.
네.
와.
나 빼고 전부. 나는.
둘 다 왕따 되는 거 아니야?
어?
<laughs> 음,
나는 나 빼고 전부. 왜냐면 약간 나 혼자 코뿔소가 되면은 사람들이 나와 놀아줄까?
어,
나 혼자 사람이고 다 코뿔소면 난 놀아줄 거야. <laughs> 다른 사람들은.
음, 완전 착하네.
<laughs> 어.
<laughs>
근데 어 나만 코뿔소는 내가 좀 속상할 것 같다. 어, 나 혼자 울 것 같아.
음, 나도, 나도.
어, 너도?
<laughs> 생각해보니까 혼자 코뿔소 되면 되게 나를 신기하게 쳐다보지 않을까, 사람들이.
음, 그치. 그 시선이.
음.
맞아, 맞아.
저는 어, 담배 냄새가 싫은 이유가 막 피씨방 같을 때 제가 초등학교, 중학교 때 갔을 때 막 게임을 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막 흡연실에서 담배 냄새 나오는데 그게 너무 싫은 거야.
음, 어,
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그냥 담배 냄새가 싫었어요.
음. 아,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막 담배를 막 그냥 필 수 있었단 말이야.
네.
흡연실이 없었고. 그래서 초등 아니 초등 그 초등학교 때만 해도 엄마 아빠가 피씨방 가지 말라 했었거든.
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나도 초등 거기만 가면 되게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.
음. 아, 갔다 오면 담배 냄새 다 배있고 옷에.
어,
그래가지고 <laughs> 전 담배 냄새가 싫습니다.
음. 어쨌든 술 취한 사람은 무시를 할 수가 있어. 근데 담배는 냄새 때문에 무시를 못해.
음. 아, 그치.
어, 이게 커.
음.
저는 담배 냄새를 좋아하지 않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제 담배 냄새에 좀 민감하기 때문에 그래도 숙취에 찌든 사람이 옆에 있는 게 그래도 낫지 않나. 왜냐면 담배는 냄새가 해로워, 나한테.
어, 맞아.
<laughs> 나한테 해로워. 근데 냄새가 계속 나.
응.
어, 그러면 나는 어, 그냥 피할 것 같아, 옆자리를.
음,
근데 술 취한 사람은 뭐 그냥 약간 알코올 냄새만 좀 퐁퐁 나고.
그리고 자지 않을까?
어, 그치, 그치. 어, 좋지. <laughs> 좋아요. 그래서 나는 음, 술 취해 찌든 사람 옆이다. 어, 너도.
나도. 담배는 어, 너무 그 일부러 그리고 또 담배 냄새 나는 거 들키기 싫어서 향수 같은 걸 꼭 뿌리고 와.
그치? 아, 맞아.
그러면 또 섞여서 냄새가 어 맞아.
그래. 근데 몰라. 사람들은 몰라요. <laughs> 왜죠? 몰라, 몰라. 어. 맞아, 맞아.
이건 숙취에 찌든 사람으로.
응.
나는 그냥 전애인이랑 헤어져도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.
음, 음, 음.
내 성격상.
아, 너 성격상?
응, 그러니까 어, 막 그렇게 얘가 완전 극도 싫지 않을 것 같고 그냥 일반 친구처럼 돌아와가지고 그래도 나랑 한때는 애인이었던 사이니까 나를 좀 잘 알 거 아니야.
음,
나도 걔를 잘 알고. 그러면은 뭔가 나를 좀 조언 중에 나를 좀 잘 아는 사람이 속해 있다는 게 난 뭔가 좀 그거에 대한 편안함, 안도감 그런 게 있을 것 같아.
음. 나는 봐봐. 한동안 안 만나고 있었어, 전애인을.
음.
근데 조별 가서 만나잖아. 그럼 없던 미련이 생길 것 같아. 진짜 난 그게 너무 아, 어, 없던 미련이.
음. 아, 미련이.
그, 난 그게 내 성격상.
그래도 전 애인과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전 애인과 함께.
음.
어.
왜냐면 전 애인의 현 애인과 하면 더 많이 신경 쓸 것 같아. 걔를 보면 그 아이도 생각나지 않을까.
오. 나는 차라리 전 애인의 현 애인과.
아,
왜냐면 전 애인은 말 그대로 전 애인이야. <laughs> 이미 끝난 사이야. 근데 조별과제라는 아주 잘 연결을 시켜야 되는 그 관계 속에서 전 애인을 또 만난다? 나는 조별과제 못해, 그러면. <laughs> 차라리 나와 상관없는 조, 전 애인의 현 애인과 함께하면 그래도 뭐 철판을 깔고 할 수 있지 않을까?
음.
그런 마음입니다. 그냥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다.
근데 둘 다 너무 <laughs> 어, 둘 다 아닌 것 같아.
<laughs> 싫지? 어. 절대 아니야, 아니야.
흡연자들 비하하는 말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밸런스 게임이 다 어렵네요.
저도 어, 형이랑 말한 의견이랑 다 똑같고 어, 그 코뿔소 그게 되게 뭔가 어, 상상하기도 싫어.
음, 음. 아, 맞아. 코뿔소.
어. 그냥 뭐 담배? 그 술 찌는 사람? 그건 다 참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코뿔소는 진짜 그냥 내가 싫을 것 같아.
음, 음.
어.
너무 밸런스 게임이지만 너무 극과 극이다. 나는 <laughs> 솔직히 둘 다 싫어. 둘 다 싫은데 아, 선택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선택했지만 저는 어, 다 그렇습니다. 말만 그렇게 한 거지. 약간 좀 변명하는 거긴 하지만 <laughs> 혹시나의 논란을 위해서.
그쵸.